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9월 16일 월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방석준입니다. 산 꼭대기에 있는 사람과 산 기슭에 있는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면 똑같이 작게 보입니다. 하지만 정상에 있는 사람과 기슭에 있는 사람은 안목과 시야가 다릅니다. 정상에 오른 사람은 산 너머 산이 있고 하늘 밖에 또 하늘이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상대를 같은 크기로 보더라도 해석이 다릅니다. 도덕경에는 알아도 모르는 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잘 모르면서 아는 채 하는 것은 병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SNS나 유튜브를 보면 아는 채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근거 없는 날조로 만들어진 가짜뉴스들도 많습니다. 작은 먼지에게는 하늘에 떠있는 별이 거대한 행성으로 보일지는 몰라도 거대한 우주의 입장에서는 그 별도 결국은 작은 먼지나 다름없을 뿐입니다. 자신감은 좋은 것이지만 너무 과해 자만하거나 아나무인해서는 안 됩니다. 임자 만나면 창피당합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많은 청년들이 취업난에 더해 주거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 자취생들은 보증금과 월세 내기도 급급해 이른바 월세 난민이라고 불릴 정도입니다. 이런 주거 빈곤은 결혼 등과 맞물리면서 인구 유출로까지 이어져 대책이 시급합니다. 대전 방문의 해를 맞아 대전시가 다음 달 개최하려던 K-팝 콘서트가 무산될 상황에 놓였습니다. 대규모 행사에 따른 예산 부족과 예산 낭비라는 비판이 행사 추진에 걸림돌이 됐습니다. 세종시 건설을 이유로 혁신도시에서 제외된 대전 충남이 여러모로 어려워졌다는 실태가 정부 통계로 확인됐습니다. 이른바 세종시 빨대 효과로 대전은 인구가, 충남은 경제 규모가 크게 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내 캠핑 인구가 600만 명을 넘어서면서 캠핑 차량도 크게 늘었습니다. 덩치가 큰 캠핑 차량을 무료로 개방된 공영주차장에 오래 세워두는 경우가 많아 시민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대전도시공사가 갑천 1블록 아파트 민간사업자 공모를 시작했습니다. 지역업체 의무 참여 비율은 49% 이상이며 17일까지 참가 의향서를 제출한 사업자를 토대로 11월 8일부터 사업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지역 대학마다 학생들이 창업 활동을 하면 장학금을 주거나 수업을 듣게 하며 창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와 공주시, 부여군이 주최하는 백제문화제와 서울 송파구청이 주최하는 한성백제문화제가 축제 프로그램을 교류하기로 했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뉴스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황정환 기자 나와 있습니다. 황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전시가 대전 방문의 해를 맞아서 다음 달에 이 K-팝 콘서트를 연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또 무산될 상황에 놓였다고요.
네, 대전시는 올해 초 대전 방문의 해를 선포하면서요, K-팝 콘서트를 계획했습니다. 다음 달 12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유명 가수들을 초청해서요, 대규모 콘서트를 개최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행사가 한 달도 남지 않았는데요, 아직 대행사조차 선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달청에 입찰 공고를 내기는 했는데요, 응한 곳이 없어서 두 번 모두 유찰됐고요. 아직 추가 공고 계획도 세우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대로라면 다음 달 개최는 사실상 어렵다는 관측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떤 문제 때문에 대행사조차 구하지 못하는 건가요?
네, 가장 큰 원인은 예산 부족입니다. 대전시가 확보한 예산은 국비 1억 원과 시비 3억 원 등 모두 4억 원인데요. 이 정도로는 유명 K-팝 가수를 초청하기 어려워서 대행사들이 사업을 꺼린다고 합니다. 여기에 일회성 행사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는 건 예산 낭비라는 비판까지 겹쳐서요, 추진 동력을 잃은 상태입니다. 대전시는 콘서트가 최종 무산되면요, 이 예산을 매주 토요일에 열리는 토토즐 페스티벌에 사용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아무래도 졸속 추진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이 부족한 예산을 세워놓고 행사를 하겠다고 발표부터 해놓고는 한 달 전에 와서 못할 것 같다. 자꾸 이러면 시정의 신뢰도와 예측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네, 그렇죠.
처음부터 신중했어야죠. 현재 천안까지 이어지는 수도권 전철을 독립기념관까지 연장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죠.
네, 올해 광복절 정부 기념식이 15년 만에 천안 독립기념관에서 열릴 정도로요. 우리 역사에서 독립기념관이 갖는 상징성이 아주 크죠. 더 많은 국민이 손쉽게 독립기념관을 찾을 수 있도록 수도권 전철을 독립기념관까지 연장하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수도권 전철은 천안역까지 연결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가칭 청수역까지는 기존 경부선을 활용하고요. 또 독립기념관까지 8km는 철로를 새로 놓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문제는 예산인데요. 국토교통부가 지난 4월 사전 타당성 용역 조사를 했는데요. 6,700억 원의 예산이 들고요. 비용 대비 편익 비율은 1 미만이어서 경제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그러나 천안시가 2017년에 한국교통연구원에 의뢰한 용역에서는요. 일부 구간을 지상으로 할 경우에는 사업비가 2,600억 원으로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독립기념관 문제예요. 경제성 잣대를 들이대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이게 바로 천안시 입장입니다.
예. 최근엔 천안의 한 여고생이 지하철을 타고 독립기념관에 가고 싶다, 이렇게 청와대에 국민청원을 올리기도 했다고요.
네, 청원의 주인공은 천안 신당고 3학년인 윤주희 학생입니다. 윤주희 학생은 국민청원에서요. 독립기념관으로 가는 대중교통이 불편해서 천안 시민들도 자주 찾기 어렵다. 이렇게 말하면서 수도권 전철을 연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현재 6천 명 넘게 청원에 동의했는데요. 오는 27일까지 20만 명 이상이 동의하면 청와대의 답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개장 초기인 1987년에는요. 연간 660만 명에 달했던 독립기념관 방문객은요. 지난 2017년 기준으로 연간 161만 명 수준으로 계속 줄어드는 추세이기 때문에요. 정부에서 접근성을 개선하든지 아무튼 대책을 좀 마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이 독립기념관을 세울 때도 경제적 잣대로 세운 건 아니죠. 이왕 세워놓은 거 국민들의 접근성을 높여달라는 요구도 타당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국내 캠핑 인구가 600만 명을 넘어섰는데 곳곳에서 캠핑 차량 주차 문제로 갈등을 빚고 있다고요.
네, 올해 초 기준으로요. 국내에 등록된 캠핑 차량은 2만 대가 넘습니다. 문제는 캠핑 차량이 공영 주차장을 점령하는 사례가 많아서요. 일반 운전자들의 불만이 크다는 점입니다. 취재진이 얼마 전 대전시 침산동의 공영 주차장을 가봤는데요. 시민을 위한 무료 주차장이지만 덩치 큰 캠핑 차량들이 줄지어 주차돼서요. 마치 자신들의 전용 주차장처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런 문제는요, 대전뿐만이 아니라 세종 지역 공영 주차장에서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몇 달씩 꼼짝 않고 주차 공간을 차지하는 경우도 많아서요. 일반 시민들이 주차장 이용이 아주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치단체는 그러나 자발적인 협조를 구하는 것 말고는 해법이 없다고 하는데요. 캠핑 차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대책 마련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캠핑카를 소유할 정도면 경제력도 있는 사람들인데 이 차고지를 사전에 확보해야만 차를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치가 마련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밖에 밤사이 사건 사고 어떤 게 있었나요?
네, 특별한 사건 사고는 없었습니다.
예, 뉴스브리핑 황정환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전국의 청년들이 모이는 문화축제가 대전에서 펼쳐집니다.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은행동 은흥정이 거리 일대에서 2019 대전 청년주간 행사가 열립니다. 아산시가 올해 수소연료전지차 70대를 보급합니다. 대상은 올해 1월 1일 이전부터 아산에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의 시민과 법인, 기업으로 한 대당 3,450만 원의 보조금이 지원됩니다. 신청서는 현대자동차 대리점에 있습니다. 세종시와 세종시교육청이 유치원과 어린이집 결원 정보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 교육, 보육 통합 시스템인 세종아이 처음 입학을 전국 처음으로 구축했습니다. 기존의 처음 학교로가 운영되지 않는 매년 3월부터 9월까지만 운영됩니다.
대전평생교육진흥원이 오늘부터 27일까지 대전시민대학 4학기 수강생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수강기간은 10월 7일부터 12월 18일까지며 500여 강좌가 진행됩니다. 나무병원에서 산림뿐만 아니라 생활권 녹지의 수목에 대해 수목 피해 진단, 처방, 예방, 치료 등 전반적인 관리를 할 수 있는 나무의사 자격시험 원서 접수가 오늘부터 23일까지 진행됩니다. 대전시교육청이 27일까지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교육정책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교육혁신과 교육복지, 교육경영, 학교 생활에 대한 개선 내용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제65회 백제문화제 대표 프로그램인 사비천도 행렬이 개막 당일인 28일 열립니다. 부여군 백제문화선양위원회가 주관하는 이번 행렬은 백제인의 동행이란 주제로 진행되며 부여 군민이면 나이 제한 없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참가를 원하는 사람은 20일까지 부여군 홈페이지 공지사항란에서 별도 양식을 작성한 뒤에 주관대행사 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7도에서 29도 사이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내일은 맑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13도에서 18도, 낮 최고 기온은 25도에서 28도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여러분은 지금 방석준 앵커와 함께하는 KBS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예, 내년 4월로 다가온 총선, 올해의 추석 민심은 어디로 향했을까요? 생생 인터뷰에서는 정치권이 본 추석 민심과 지역 현안을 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 조승래 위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조승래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예,
더불어민주당 시당위원장 조승래입니다.
덕분에 잘 보냈습니다.
<laughs> 예.
잘 보내셨죠?
예, 잘 보냈습니다.
네. 네, 가족과 친지 또 친구들이 오랜만에 만나서 서로 대화를 많이 했던 추석 연휴. 그래서 정치권에서는 이 추석 연휴의 민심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는데, 이번 추석 민심 조 위원장께서는 어떻게 읽으셨습니까?
<laughs> 예. 예, 이제 추석 민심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예전에는 이제 언론이나 방송의 모든 정보에 의존하던 시민들이 아무래도 명절 때가 되면 이제 뭐 서울에 대처에 나가 있는 소위 분들이 이제 고향으로 내려와서 전국의 여론이 섞이기 때문에 아마 명절 때 민심이 중요하다고 봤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실시간으로 정보에 노출돼 있기 때문에 과거와는 조금 양상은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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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예.
예, 예. 근데 다만 이제 아무래도 가족들이 모여서 대화를 많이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주로 이번에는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만요. 좀 소란스럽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네. 뭐 정리가 안 되는 것 같다.
<laughs> 예, 그러니까 국내외적으로 뭐 국내적인 뭐 정치 이슈, 뭐 조국 장관을 포함해서 정치 이슈뿐만 아니라 경제 문제 그리고 대외적인 문제에 이르기까지 조금 소란스럽고 좀 어수선한 게 아니냐 이런 이제 말씀이 좀 있었고요.
네. 네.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소란스럽고 어수선한 것이냐에 대해서 나름대로 좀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문제에서까지 좀 고민하시는 것들이 저는 좀 보여졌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시민들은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장의 정치 현안과 이슈에 막 소위 이제 경마몰이식으로 쫓아가는 것보다는 보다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필요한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이 계셨고, 그런 측면에서 역시 이제 좀 어수선하고 소란스러운 문제를 정리하려면 결국에는 정치권이 제대로 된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합의를 이끌어내야 되는데, 최근에 20대 국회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보여줬던 모습은 실제로 그 어떤 것도 합의를 이루지 못했던 모습들이었습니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정치가 좀 복원되고 정치가 개혁되어야 이 어수선한 분위기가 좀 정리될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들이 좀 많이 계셨던 것 같고요. 조국 장관에 대한 것이나 아니면 일본하고 관계 문제나 또 대북 이슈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서로 찬반의 의견들이 워낙 또 치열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은 조금 대화를 나누다가 가족들끼리 분란이 생길 것 같으니까 대화를 하다가 중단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예. 예. 사실 이제 이 명절에는 세대 간 또 각 계층 간 또 모여서 그 친지, 친척이라는 그 테두리 안에서 대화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서로 많은 그 솔직한 얘기들을 하는 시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사실 이 추석 연휴 직전에 또 그 정치적으로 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 얘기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먼저 이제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을 둘러싼 논란이 있었고, 그다음에 대법원에서 안희정 전 충남지사에 대한 판결이 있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얘기들을 들으셨나요?
예, 예. 이제 안희정 지사에 대해서는 워낙 이제 충청도민들이 안희정 지사에 대해서 각별한 애정을 보내왔기 때문에
네.
어쨌든 안타깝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았다고 저는 느꼈고요.
네.
조국 장관과 관련해서는 이 부분은 워낙 의견이 좀 팽팽하게 좀 맞서고 있는 상황이고, 한쪽에서는 여러저런 의혹 그리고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장관을 임명하고 장관에 취임하는 것이 적절하냐에 대한 문제 제기를 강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또 한편에서는 본인과 관련된 것이 나온 것은 하나도 없다.
네.
그리고 의혹 제기일 뿐이지 뭐 큰 문제는 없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의견들이 좀 팽팽하게 맞섰고요.
네.
그 과정에서 예를 들면 이제 그 딸의 표창장 문제, 동양대 표창장 문제는 처음에 이게 가장 큰 뜨거운 이슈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뜨거운 이슈였던 것에 비하면, 그리고 그 배우자에 대해서 기소까지 한 상태였죠. 청문회 당일날.
네.
그러나 그거에 비춰보면 지금 사실 그 표창장 이슈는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네.
대신에 그 펀드 이슈가 지금 이제 또 이제 수면으로 막 떠올라서 지금 논쟁 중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의혹 제기로 진행됐던 부분에 대해서 사실관계로 좀 정리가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좀 지켜보는 것이 맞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의견들도 많이 있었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도 좀 팽팽했던 것 같고요.
네.
어째 현재 상황에서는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으니 그거에 대해서 좀 지켜보는 것이 맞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좀 많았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네. 또 이 충청권에서는 최근에 이제 혁신도시 문제가 아주 큰 이슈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역 청년들의 역차별 문제와 걸려 있어서 그런 건데, 이 혁신도시 추가 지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은데 이게 지역 여론은 어떻습니까?
예, 그 혁신도시와 관련해서는 이제 세 가지 이슈가 크게 있었는데요.
네.
하나는 이미 이제 대전에 소재해 있는 뭐 예를 들면 철도공사 같은 그 공공기관이 17개 정도가 되는데요.
네.
이 공공기관을 혁신도시법상의 공공기관 같이 간주를 해달라. 그렇게 해야 지역 인재가 그 회사에 이제 의무 채용될 수 있거든요.
네.
예를 들면 그 17개 공공기관이 올해 한 3,000명 정도 채용을 했는데, 그럴 경우 30%면 한 900명 정도의 일자리가 우리 지역 학생들에게 돌아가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이 부분은 지난번에 국토위 전체회의에서 통과가 됐고요.
네.
이제 법사위와 본회의만 통과하면 되는 것이고, 두 번째 이슈는 대전, 충남, 세종, 충북까지 이 혁신 그 공공기관에 대해서 인재 채용을 광역화하는 겁니다.
네.
이 부분은 지금 4개 광역단체장의 합의가 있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법을 개정하지 않더라도 시행령만 바꾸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 곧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예.
남는 문제가 이제 공공기관을 추가로 이전하는 문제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혁신도시 지정이 필요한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저희 민주당은 물론 지역 정치권과 단체장들이 힘을 모아나가고 있는 상태이고요.
네.
얼마 전에 대전에서는 그 범시민 추진위원회까지 구성이 돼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런 지역 현안들이 국회에서 해결돼야 될 문제들이 많은데 이 국회가 지금 앞으로 어떨지 참 걱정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 세종시 국회 분원 설치 문제도 충청권의 현안이긴 한데 이 세종시 국회 분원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왔나요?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얼마 전에 국토연구원에서 세종시 분원 설치의 필요성에 대해서 용역을 했고 그 결과 몇 가지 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본격적으로 논의가 시작이 됐는데요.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해찬 대표 또 박병석 의원이 이제 공동위원장인 특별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했고요.
네.
제가 이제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이 지난주에 1차 회의를 열어서 우선 상임위원회, 그러니까 현재 세종시에 이전돼 있는 정부 부처에 맞는 그 상임위원회가 11개가 있습니다.
예.
그 11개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까지 해서 12개의 상임위원회 특별위원회를 이전하는 게 맞겠다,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이제 의견들을 모았고요. 그래서 국회 기능을 지방으로 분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종시 공무원들이 서울로 오가면서 발생하는 비용과 비효율 문제를 해결하자, 이렇게 좀 의견을 모아나갔고, 근데 이거를 추진하려면 결국에는 이제 국회에서 국회법을 개정해야 됩니다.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회가 지금 제 기능을 못한 지가 워낙 오래돼서 국회법 처리가 좀 지연되지 않을까 걱정이고요.
네.
이 문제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다른 야당들의 전향적인 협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요즘 또 국민들이 참 먹고 살기 어렵다는 말들 많이 합니다. 이 경제가 어렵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이 경제와 관련된 민심은 어떻게 파악하셨습니까?
예, 아무래도 지금 지표상으로도 그렇고 체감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다라는 것이 지금 이제 시민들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특별히 자영업이나 아니면 취약계층은 아마 경기가 어려우면 더 아무래도 좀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네.
공공부문이나 뭐 전문직 종사자들은 상대적으로 좀 덜하겠지만 영세 자영업자들과 이제 취약계층 같은 경우 훨씬 더 심각한 양상이라고 저도 현장에서 많이 느꼈고요.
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도 여러 가지 정책 수단을 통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예를 들면 추석 전에 이제 근로장려금을 473만 가구에 5조 원을 지급을 했습니다.
네.
이런 걸 통해서 실제로 그 취약계층에서 소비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만들어주는 걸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무래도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면 은퇴하신 고령 어르신들의 일자리 문제가 또 심각합니다.
네.
지금 현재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연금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서 그분들이 퇴직을 하게 되면 연금을 수령할 수가 없고 소득은 없고 이렇게 하면 급격하게 저소득층으로 몰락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노인 일자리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일각에서는 이 일자리에 대해서 뭐 재정으로 뭐 그 말도 안 되는 일자리를 만든다라고 폄하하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이 노인 일자리야말로 노인들에게 특히 퇴직하시고 연금 소득이 없는 분들에게 안전판을 만드는 좀 좋은 정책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 경로당이나 현장을 다녀보면 노인 일자리 더 늘려달라는 요구가 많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정부에서 그렇게 노력을 하고 내년 예산에 그래서 올해보다 한 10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늘어나는 노인 일자리 확충 사업을 좀 진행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예. 이제 총선이 한 7개월 남았죠.
예, 그렇습니다.
이 정치권을 향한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을 텐데 참 정치권의 귀 따가운 소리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유권자들의 정치권에 대한 바람은 어떤 게 있었습니까?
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국민들이 정치권에게 요구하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뭐 복잡하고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민생을 좀 안정시켜달라는 것이 가장 큰 요청인데, 물론 민생 안정이, 이 민생 안정이라는 화두는 사실은 계속 있어왔던 화두이기 때문에 또 근본적인 구조적인 문제라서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예. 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요청하시는 것은 민생 안정이라는 결과도 결과지만 뭔가 우리 국민들이 좀 희망을 품을 수 있게 좀 만들어달라.
네.
그게 적어도 이제 그런 것을 정치권이 요청하는 것 같은데, 문제는 우리 정치권이 전혀 엉뚱한 주제를 가지고 정쟁을 하다 보면 실제로 국민들의 이 민생 안정 요구에 대해서 또 그거에 대한 비전에 대한 희망을 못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측면으로 보면 민생 안정을 위해서도 저는 정치개혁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정치개혁의 가장 핵심이 또 국회 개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국회가 실제로 국민들의 민의를 대변해서 물론 각 정당 간의 경쟁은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 경쟁이 결국 민생을 위한 경쟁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20대 국회는 민생을 위한 경쟁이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정쟁을 위한 경쟁으로 치달았던 것이고 그 결과 가장 크게 불신받는 국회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21대 국회는 민생 안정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대화하고 타협하는, 그래서 민생을 챙기는 그런 국회로 개혁해 달라라는 것이 21대 총선을 바라보는 민심인 것 같습니다.
예. 이 밖에 지역 현안에 대해서는 어떤 얘기들을 들으셨나요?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크게는 이제 그 공공기관 이전과 관련된 혁신도시 지정 문제가 가장 많이 좀 얘기가 됐었고요.
예.
그리고 세종시 국회 분원을 뿐만 아니라 대통령 집무실까지 세종시에 설치해서 이 세종시를 명실상부하게 행정수도로 만드는 노력과 그다음에 대전 충남의 혁신도시를 지정하는 것, 이 두 바퀴를 중심으로 해서 충청권을 이제 새로운 신수도권 시대를 만들어가자 이런 게 시민들이 많이 말씀을 하셨던 것 같고요.
예.
그걸 하기 위해서 지역 정치권과 각 단체장들이 좀 힘을 좀 모아달라라는 것이 큰 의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정된 시간이 다 됐네요. 마지막으로 청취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예, 그 더운 여름 보내시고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가족들을 만나셔서 에너지를 충전하셨을 겁니다. 저희 정치권이 정말 여러모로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다시 한번 대한민국과 국민들에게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치권이 본 추석 민심과 지역 현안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 조승래 위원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조간 브리핑입니다. 충청투데이는 정화 안 된 해수 불법 유통, 충청권 먹거리 안전 빨간불이란 타이틀로 정화 시스템을 거치지 않은 해수가 충청권의 대형 수산물 도소매업자들과 횟집에 공급되고 있어 소비자 먹거리 안전에 비상이 걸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대전일보는 세종 풍선 효과 대전 집값만 껑충이란 제목으로 정부의 부동산 규제의 화살은 서울을 비롯한 세종을 겨냥했지만 정작 인접도시인 대전의 집값 폭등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도일보는 추석 민심, 정쟁 말고 경제 좀이란 기사에서 추석 민심은 정당과 이념을 떠나 경제를 살려야 한다는 지역민들의 절박한 목소리가 이어졌다고 전했습니다. 금강일보는 포스트 추석, 본격 총선 모드로란 기사를 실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기술의 정하웅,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방석준이었습니다. 9월 16일 월요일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